분을 뽑으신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처음 뽑은 사람은 제일 셀 것 같아서 적었고요. 두 번째 분은요, 굉장히 승부욕이 강해 보이셔서
가장 안쓰러운 사람이겠어.
좀 더 힘을 줄 수 있는 사람 같아요.
하찮은 사람을 뽑으라 했는데 왜 그렇게 뽑으셨는지 이유는 있습니까?
하찮은 사람이 없었어요. 다 같이 게임을 참여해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얘네가 오히려 우울해야지. 떨어질 일밖에 안 남았어. 우리는 살 수 있는.
아, 우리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데.
그런 걸까?
<laughs> 전혀 안 부러워. 얘네는 지금 죽을 것 같아. 우리는 살 일만 남았어. 아, 안 되겠는데. 왜 웃어? <laughs> 너 안 죽을 것 같아? 내가 살아남아도 죽을 거야.
형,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어, 원래 구원이라는 게 어, 우리가 노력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게임 이긴다고 해서 우리가 상품을 타는 게 아니지 않을까요?
설마? 그런 건가?
우리가 이름 적잖아. 근데 그게 누가 누굴 적었는지 볼 것 같아.
그러면은 서로 싸우는 거야? 전에 찍은 사람한테 너무 미안한데?
그래도 만약에 내가 나를 썼으면 그걸 인정 안 해. 그렇지.
어, 얘기했거든요. 투표를 한 게 패자부활전이다.
아.
그 투표용지에서 한 명이 살고 그 한 명을 데리고 누가 제보를 했어. 꽃갈이 있었다고. 근데 그게 일곱 개, 저 지금 여섯 명이 살아있는데 한 명을 살리는 거야. 어, 나중에 일곱 명이 되겠지?
상상도 못한 정체.
꽃갈을 이렇게 쓰진 않겠죠. 이 앞으로 쓰겠지. 뭔가를 하는 거지. 이 안 보이는 조그만 구멍으로 뭘 보라고.
반론.
어, 어,
그,
어, 토론 재밌네.
패자부활전을 하기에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식상하잖아요. 어쨌든 게임으로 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네.
그렇구나. 패자 부활을
패자 부활을 게임으로 정한다?
네.
그럼 패자끼리 게임하는 건가요?
그렇겠죠, 아마?
식사 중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준비했어요.
조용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식사를 종료했고 투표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처음 기획 의도는 투표자가 최다 득표를 하게 된다면 만약 살아있는 사람이 최다 득표자가 됐을 경우에는 하나의 목숨을 더 주고 탈락자가 최다 득표자가 됐다면 네, 살려주는 방향으로 진행을
맞네.
와, 누가 맞춘 거야? 누가, 누가 말했지?
나야.
대단하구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발.
최다 득표자 송중기.
아!
최다 투표자는 앞으로 나와주세요.
내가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냐? 진짜 게임에서.
저희는 누구나 평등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장 하찮고 별 볼 일 없다고 뽑았던 그 투표 결과자인 송문기 군과 네, 사 번, 사 번, 사 번 참가자와 다시 게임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바로 다음 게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은 나를 맞춰봐 입니다. 참가자들은 각자의 머리에 상대편만 볼 수 있도록 인물의 이름표를 부착합니다. 한 명씩 돌아가며 자신이 어떤 인물인지 힌트가 될 만한 것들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상대방은 이 질문에 대해 애매모호한 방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힌트를 모아 자신이 누구인지 맞춘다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네, 눈을 떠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 사 번 먼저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자입니까?
아니요. 여자입니까?
남자입니다. 여, 여자라고 하셨나요?
네.
어, 질문 끝!
질문 끝.
어, 끝.
아, 괜찮아요.
뭐야, 이게 왜 없지? 살아있나요?
네. 가수입니까?
다방면에 활동하고 있어요. 영화 배우입니까?
아닙니다. 한국 사람입니까?
네. 이 사람도 한국 사람입니까?
맞습니다. 삼십 대입니까?
네. 사십 대입니까?
아닙니다. 정답 아이유.
땡.
이게 좋아하는
아이유는 삼십 대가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엠씨입니까?
아닙니다. 요즘 드라마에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요. 요즘 예능에서 볼 수 있어요?
쉽게 보기 힘든, 힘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음반을 낸 적이 있습니까? 일 년 이내에.
네.
오.
노래도 하나요?
노래는 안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룹입니까?
아니요. 어? 뭐라고?
그룹, 아이돌 그룹.
질문을
그룹에 속한 그룹 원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아니요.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어. 힙합 하나요?
아니요.
나 진짜 모르겠어.
태연!
오!
이분은 어디에 종사하시나요?
이분이 씨에프에 나온 걸 봤어요. 어, 어렵다. 어떻게 맞춰 이거?
이분이 찍은 영화 중 하나를 아십니까?
알죠?
아, 맞, 맞아.
카테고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영화 배우, 기업인.
네. 아.
정답, 스티브 잡스.
일 번 통과! 일 번 통과.
예!